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16장 14절로 23절 말씀입니다. 악한 영을 쫓아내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제 사울의 시대가 가고 다윗의 시대가 시작됐음을 알리고 있는데요. 자, 우리가 15장에 이제 드디어 사무엘이 다윗을 만나고 그에게 기름을 붓는 이야기가 있었죠. 자, 이렇게 기름을 부었다는 것은 뭐를 말하냐? 하나님께서 그를 선택했다는 얘기고, 또 앞으로 그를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통치하는 왕으로 삼으셨다는 하나의 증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마지막 절에 자, 여호와의 신이 크게 그와 이제 감동 감화를 시켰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 14절에는 여호와의 영, 우리가 이제 성령이라 그렇게 밝히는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셨다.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났다. 당연하죠. 사울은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는 건 당연합니다. 오히려 이제 하나님의 영이 누구에게? 사울 왕이 아닌 다윗에게 이제 임하셔서 그를 크게 감동을 하고 계신 중이었단 말이죠. 자, 반면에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한 영이 그를 번뇌하게 하였다. 자, 선하신 영, 거룩한 영, 성령도 하나님께로부터 나왔고 또 악한 영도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 여기 이제 부리다라고 하는 것은 마치 하나님께서 악한 영을 이렇게 조정하고 또 일을 시키는 어떤 그런 의미로서 해석하기가 쉬워요. 부리는. 그런데 이 성경 원문에는 부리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라고 하는, 우리 영어로 from이라고 하는죠. 뭐로부터라는 그런 전치사같이 그런 단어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악한 영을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막 부린다는 의미가 아니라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악한 영. 왜냐하면 천사가 타락해서 하나님을 섬기던 이 천사가 타락해서 된 존재가 악한 영들이니까 이제 그런 의미에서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이 악한 영이 무엇을 했느냐? 사울에게 들어가 가지고 사울을 이렇게 번뇌하게, 이 생각을 복잡하게 만들고 근심에 쌓이게 만들고 걱정과 염려 속에 사로잡히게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 정신병, 우리의 육체가 아닌 마음의 병, 정신의 병은 우리의 생각으로 말미암아 이제 얻어지는 그런 약함과 연약함을 통해서 틈탄단 말이죠. 자, 그때 이제 신하들이 그에게 조언을 합니다. 조언을 하기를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한 영이 왕을 번뇌하게 할 때에 당신 앞에서 모시는 신하 중에 명령을 해가지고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여 이제 악한 영이 역사할 때 그 왕으로 하여금 수금을 타게 되면 왕이 치료가 될 것입니다. 그런 이제 조언을 해주게 되고 사울이 그것을 받아들여요. 자, 그래서 누가 이제 이 합당한 사람인가 얘기했을 때 그 주변에 한 소년이 18절에 말씀하기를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더이다. 그런 이야기를 해주게 되고요. 사울이 이제 전령들을 보내서 이새에게 보내 그 아들 다윗을 자기에게 보내도록 요청을 합니다. 자, 그 이야기를 들은 이 아버지 이새가 이제 다윗만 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 왕에게 진상을 바칠 이제 물건을 준비해요. 먹을 음식을 준비합니다. 떡이라든가 포도주 또 염소 새끼를 나귀에 실어가지고 다윗 편에 사울에게 보냅니다. 자, 이제 극적인 장면이 나왔어요. 사울 왕과 다윗이 드디어 대면을 하게 됐어요. 처음으로 지금 만난 자리입니다. 자, 사울이 그를 크게 사랑했다. 그래서 자기 무기를 드는 자로 삼았다. 자, 사울이 첫눈에 이 다윗이 마음에 들었나 봐요. 여러분, 옆에서 자기 무기를 경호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경호원을 아무나 시키지 않잖아요. 무기를 든 사람이 자기를 해칠 수 있는 거니까 아무한테나 그 무기를 맡기지 않죠. 진짜 신뢰하고 믿을 만한 사람에게 자기 무기를 맡기는데, 이 다윗은 보자마자 이 사울의 은총을 입어가지고 무기를 맡은 자가 돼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이 사울 왕이 이새에게 이 아들을 기다리지 말아라. 이제 내 앞에서 나에게 시중을 드는 이제 사람이 됐으니까 이 다윗을 걱정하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때마침 이제 악한 영이 사울에게 임했어요. 자, 이 악한 영이 임할 때 다윗이 수금을 들고 이제 악기를 연주를 하게 됐어요. 그랬더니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한 영이 그에게서 떠났다. 자, 오늘 제목이 악한 영을 쫓아내는 방법이라 그랬습니다. 요즘 같은 이런 문명이 발달한 시대에도 악한 영이 역사하나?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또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도 악한 영이 정말 있습니까? 혹은 그리스도인들 교회에도 악한 영이 역사를 합니까? 이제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예수님께서 부르신 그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어요. 병든 자를 고칠 뿐만 아니라 악한 귀신들을 내쫓는 엑수시아라는 권세를 주셨어요. 권세. 그냥 자, 너희들은 병도 고치고 귀신도 쫓아라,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의사들은 병을 고치는 전문 지식과 또 실습을 해서 그 어떤 기술을 갖고 병든 사람을 고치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님께서 당신의 제자들에게 이런 보이지 않는 영적인 힘을 주셨어요. 엑수시아는 뭐냐면 권위라고 하는 뜻이에요. 권위. 이 권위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권위인데 이 권위에는 힘, 파워가 포함되어 있어요. 어떤 파워냐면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아주 무거운 컵이 있어요. 이건 좀 가볍지만 예를 들어서 아주 무거운 컵이에요. 이 무거운 컵을 들려면 이 무게를 쉽게 들 수 있는 힘, 파워가 있어야 무거운 짐을 들죠. 이게 실질적인 힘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좀 전에 얘기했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신 이 파워는 실질적인 이런 힘이 아니에요.
어떤 힘이냐면 우리가 이걸 움직이지 않아도 되는 그런 힘이에요. 우리가 명령을 하고 말을 하면 이 컵이 들려지는 거예요. 우리가 힘으로 들지 않아도 영적으로. 자, 우리 몸에 어떤 질병이 있어요. 우리 몸에 질병을 일으키는 어떤 바이러스, 병균이 있어요. 이런 병균들을 우리가 말로써 우리에게 주신 이 권위 XCR 가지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질병을 꾸짖고 명령을 해서 치료 행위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의사는 아니지만 영적으로 질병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권위가 우리에게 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주님의 그 거룩한 이름으로 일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구하고 명령하고 구하는 것을 가지고 예수님은 실제로 성령 안에 역사를 일으키신단 말이에요. 또 하나, 이 귀신들, 악한 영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악한 영들도 성령이 역사하는 것처럼 똑같이 역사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성령은 선한 영, 거룩한 영, 진리의 영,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를 그리스도 앞에서 잘되고 복되게 하는 어떤 생명을 일으키는 일을 한다면 악한 영은 생명을 멸하게 하는 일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질병도 줄 수가 있어요. 또 우리의 마음을 우울하게도 만들 수 있어요. 또 자살하게도 만들 수 있어요. 또 나를 공포스럽게 해서 공황장애로 만들어가지고 아무 일도 못하게 무기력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자, 이런 악한 영들을 우리가 어떻게 내어쫓고 다스릴 수 있는가? 여기 오늘 이 23절에는 다윗이 수금을 들고 손으로 탄즉 그랬어요. 자, 이 수금은 악기예요, 악기. 이 악기를 지금 다윗이 다룸으로써 사울 왕이 상쾌하게 되었다. 상쾌하게 됐다. 이게 중요합니다. 상쾌하게 됐다. 상쾌하여 나았다. 이 악기를 통해서 이 사울 왕의 마음을 위로를 하고 시원케 해줬다는 거예요. 이 악기의 이 음률이.
그러면 아무 악기를 가지고 띵동띵동 하면 다 악한 영이 떠나냐? 그건 아니죠. 자, 18절에 뭐라 그랬어요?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십니다. 누구와? 다윗과. 여러분, 우리가 같은 악기를 연주해도 하나님의 영, 성령이 감화 감동을 주는 악기를 가지고 그 악기를 다루는 사람의 이 음악, 이 노래, 하나님의 영이 없는 사람이 하는 세상적인 노래, 그런 악기, 이런 차이가 뭐냐? 악한 영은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역사로 나가는 거지, 세상에서 주는 어떤 그런 음악을 했다고 해서 악한 영이 떠나는 게 아니에요. 악한 영을 대적하고 이길 수 있는 거는 이 거룩한 영 성령밖에 없어요. 그 거룩한 성령의 역사가 하나님의 사람, 거룩한 영이 함께한 이 다윗과 함께하기 때문에 다윗이 다루는 그 악기를 통해서 사울의 왕이 시원케 되고 악한 영이 떠나게 된 거예요. 자, 여러분이 악한 영을 쫓는데 악기를 다루지 않았대요. 응? 이 본문에는 다윗이 악기를 다뤄서 쫓았지만, 그러면 우리는 악기를 못 다루니까 그러면 악한 영을 쫓을 수가 없겠네? 만약에 악기를 다룬다 그러면 제자들을 예수님이 악기를 레슨을 하게 하셔야지 악한 영을 쫓지. 그런데 예수님이 그런 교육을 받으라고 그러지 않으셨거든요. 우리는 그런 교육이 필요 없어요. 우리는 믿음이 있으면 돼요. 믿음으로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엑수시아의 권위를 가지고 선포하기만 하면 돼요. 우리가 믿음이 없고 그것을 가지고 사용을 못해서 그렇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병을 치료하는 이 엑수시아, 악한 영을 쫓는 이 엑수시아, 이 권위를 가지고 여러분 명령하면 악한 영은 굴복하고 떠나게 돼 있습니다. 악한 영들이 지금 많이 역사를 하고 있어요. 가정에도 개인에게도 또 나라에게도 대통령이나 이런 위정자들에게도 악한 영들이 엄청나게 역사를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기도할 때 악한 영을 쫓아라. 예수님께서 왜 쫓으라 그러셨어요? 우리의 중심, 우리의 목적, 우리의 삶의 방향을 이 악한 영들이 자꾸 훼손시키고 방해하고 하나님의 이 거룩한 길을 가지 못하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쁜 일들이 자꾸 생겨요. 좋지 않은 일들이 자꾸 생기게 돼요. 여러분도 돌아보세요. 나쁜 일이 주님이 주신 게 아니에요. 악한 영들이 역사하는 거지.
네. 우리가 또 그런 마음의 틈을 자꾸 벌려 나쁜 생각, 나쁜 마음, 나쁜 말을 하면 이 악한 영들이 우리한테 들러붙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틈을 우리가 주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철저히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이름을 힘입고, 질병이든 또 악한 영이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이름을 붙잡고 여러분 쫓아내시기 바랍니다. 보이지 않지만 영적으로 믿음의 눈으로 보면서 악한 영들이 나가라, 떠나가라, 그렇게 여러분들이 명령을 하고 권위를 믿음으로 사용하게 되면 이 악한 영들이 그 권위 앞에, 주님의 그 거룩한 이름 앞에 복종을 하게 돼 있어요. 우리의 이 보이지 않는 질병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몸이나 또 여러분 가족이나 또 이웃이나 누가 아프더라도 믿음으로 기도하세요. 믿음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 악한 영의 역사를 다윗이 정말 하나님의 영 성령과 함께함으로 승리한 이 이야기가 현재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 속에서도 얼마든지 이런 일들이 재현될 수 있단 말이에요. 요즘은 또 특별히 정신적으로 공황장애, 불안장애, 우울증 이런 것들이 참 정신적으로 육체의 어떤 질병보다 더 많은 경우가 있어요. 자, 우리가 흔들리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내 안에 계신 거룩한 영 성령님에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그 이름을 가지고 여러분 선포하며 여러분의 영혼과 마음이 깨끗하고 정결해질 뿐만 아니라 악한 영들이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또 그런 악한 영들의 역사가 있다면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대적하여 승리하는 우리 모든 주의 자녀들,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거룩한 영 성령님께서 다윗과 함께 감화감동시켜 주신 것처럼 우리 마음 심령 가운데 늘 함께 계셔서 세상 길로 떠나지 않고 오직 말씀 진리로 우리의 삶을 드림으로 주님을 영화롭게 존귀하게 할 뿐만 아니라 악한 영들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님 물리쳐 나가며 승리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안에 있는 우리를 괴롭히는 이 질병, 이 아픔, 상처, 이 모든 것에 대해서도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치유가 되고 회복이 되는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